아파.
잠깐만.
속도, 삼 단 떨어질 때 속도 누르고,
거리를 좀 띄워서세요.
나무가 나를 쳐요. 선생님. 자, 삼 단.
보자. 어이씨, 또 잘못 들었다, 길.
아, 삼 단.
길 잘못 들었다.
어.
길 잘못 들었어.
그, 갑자기 피하면 어떡해.
길이, 길이 잘못 들었어. <laughs> 우측으로부터 들어와야 돼.
쭉 가면 내려가.
어?
여기.
아, 내려오면서 좌측으로 붙어 와야 되는데, 나 이쪽으로 붙어 와가지고 잘못 내려왔어.
이렇게. 도전해야지, 가면. 가. 올라가, 올라가.
다음에 해.
올라가.
다음에 해.
올라가.
다음에 해.
이씨, 그거 성공 뭐야, 너.
다음에 해. 다음에. 오늘만 날 아니야.
나 오늘만 나를 아니다, 어. 어. 같이 가야지.
내가 속도를 조금 더 낮췄어야 되지. 아?
그래, 내가 말했잖아. 지금 좌측으로 가라고. 우측 가지 말고.
맞다. 두 번 돼서 약간 보고 내려와야 되는데 그대로 내려봤어.
아니, 그래, 우측으로 쭉 해가 직전으로 내려가라니까.
거기가 여름 되면 나무가 많아갖고 걸로 거기를 못 내려와.
아, 일단은 두 번은 잘 내려왔는데
어, 이리 와. 갑시다.
마음이 급했게 그게 안 되네. 마음을 넣고 하게 가야 되는데. 어, 단차입니다. 어우, 위험했어. 어이구, 씨. 흔들려 들어갔어. 어이구. 어.
아하. 아. 아. 선생님, 같이 가요. 선생님. 나 아직 출발도 못했어요.
어이구, 씨.
어, 뭐야?
또 오래돼 있어. 아이씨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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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또 오르막인데. 아, 상관없어요. 가, 가요. 아무것도.
핑크버트. <laughs>
어?
핑크버트.
아니,
아, 옆에 와. 페달이 돈이 없으면 내 방에 떴어.
돌이 뭐, 돌이 뭐, 들썩거리더구만. 어?
응.
돌이 들썩거리던데. 여기잖아.
<laughs>
아! 아!
또 돼 있어.
자, 자, 자. 여기잖아. 어.
이거 그대로잖아. 어. 이거 그대로라. 아무것도 없어. 그래. 그래. 이거 그대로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쪽 라인이 안 보이니까, 이쪽 라인이 안 보이니까 위압감이 느껴지는데, 그죠?
어.
여기서 쭉 와가, 이제 여기서 벌써 내리막이잖아.
어.
어, 근데 여기서, 여기서 요 앞바퀴 걸리면 웨이트 백.
이렇게 탈 때 일로, 일, 일로 내려와야 돼.
어, 그지? 이거, 이거 있어봐. 내가 먼저 할게. 저 돌 위에 하던 대로.
아씨. 무서운 거 시기요.
속도가 안 나네.
안 난다니까. 탑에서 내려와야 된다니까.
어?
저기 탑에서 내려와야 돼. 돌 때문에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 잡는다. 저 자꾸 돼 갖고.
그렇네. 어, 야, 이거 돌 걸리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음, 나중에 그거 좀 더 해가 해.
아, 야, 여기가 걸리네.
걸려서 안 된다니까. 내가 지금 걔, 그렇게.
여기서 올라가 이래 될 뿐이네. 다 걸리면서.
나중에 연습 좀 더 연습해가 그래가야 돼. 그 돌, 나도 모르게 눌리니까, 미끄러우니까, 낙엽이 있으니까 눌리니까, 내 페달이 오래 못 쓸지 싶다.
저기, 아, 아, 저 돌만 아니면 타겠는데. 어, 돌 위로 나가네. 저 밑에 내려가가 자리 바꿔야.
사람. 안녕하세요.
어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또 돼 있다.
어, 뭐, 뭐.
또, 또 돼 있어. <laughs>
안 되었어요.
돼 있어.
얘는 소리 안 들려. 뻑거리는 소리 안 들려.
살짝 돼 있어.
아, 저 돌이 페달이만 안 걸리면은 속도가 안 주는데. 아, 그게 겁나가.
이걸 이래 바꿔줘야 돼. 진짜. 어?
안 되네. 아, 힘드네. 아, 또 숙제 하나 생기네. 카메라 켜져 있나?
불, 빨간, 빨간 불 들어왔는데.
아, 오케이. 아니, 내가 계속 켜놨거든요. 하단에 켰다 켰다 안 했거든. 아까 사람 아까 많이 내려가지고 보세요. 아파!
슈!
선생님!
어이구, 씨!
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
성공 한번 해볼라 했더니 성공 못 했어. 아, 요거면 되는데, 이상하게 돼. 어?
어?
자꾸 뒤에 돼요.
여기 장판 있다고 빨리 가면 안 돼요.
이거 미끄럽던데. 천천히. 미끄러워. 저러면 많이 미끄럽더라고.
아야. 오, 미끄러워. 오. 아. 아이고, 아프리.
좀 더.
나무고지 한대 맞다, 이거.
응. 아.
고.
어.
어나.
어?
아, 소리가 안 난다, 요새 우거에.
하나?
그래서 우거에 뒤에 따라오는 소리가 안 난다. 아.
아!
끌자. <laughs> 힘, 너무 힘들다.
연습을 해야 돼.
아. 아. 허리도 아프고. 어, 이제는.
응.
자, 내려가기 전에 뚝에서 한번 서, 서요. 그거 경고줄 쳐놨는 데 있죠?
경고? 그거 단차 내려가면 그거 있는데, 그게.
아,
알았어.
뭐. 옳지, 옳지. 옳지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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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
아.
자, 여기서 일단 라인 익히기니까, 어?
어, 천천히 가야 돼.
중간에 쓰면, 만일에 쓰면 쓰고 다시 한번 타, 타기로 합시다.
오케이. 출발.
출발. 지금 많이, 뭐, 너무 천천히 가면 안 되겠지만.
오씨. 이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나?
와, 여기서 어렵네.
저번에도 여섯 있어.
나도 여기서. 원래 안 이랬잖아.
그러면 일로 오는 게 아니고 저 중간에 돌을 타고 그대로 내려와야 된다며.
이걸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.
저번에도 내 이리 내려갔거든. 그러면 여기서 섰거든. 지랄 뺑기 치고 있다. 네. 이리 타고 내려와야 된다 해놓고 또 이리 타고 내려왔다. 어?
어?
이, 이걸 타고, 이걸 타고 내려와야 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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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지금 방가님 이거 타고 안 내려왔나? 어?
몰라. 나 몰라. 못 찍어.
못 찍었어? 어째 어째 털었는데. 간다.
아, 잠 걸리겠는데.
이걸 타요, 이거를.
이걸 타고 내려와.
어. 이걸 타면 요 위에 라인.
그거 타면 되겠는데.
어. 이, 요 위에 라인. 이거 나무 뿌리 신경 쓰지 말고 이거 그냥 타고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.
그렇지.
어, 씨발, 라인이 다 바뀌어버렸어. 어. 이렇게.
아, 아. 속도 좀 있어야 돼.
요 라인. 기억해요.
안 되면 여기로 못 들어오면 저 위에 돌 그대로 치고 올라와야 돼. 내가 여기 가다 두 번이나 섰거든.
그 저기서 꺾어가 이제 꺾지를 못하겠어. 나도 썼어, 그래가.
밑에 갔는데, 저까지 갔는데, 저기서, 저기서 섰어.
자, 보고 다음 라인에 있으면 서야 돼요.
알았어.
어, 씨발. 다 걸리, 다 걸리.
아씨. 나도 이거 모르게 여기서 잡아봤다. 브레이크.
우와, 씨.
그대로 그대로 내려, 그대로 그대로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와. 와.
그대로 그대로 찍찍 찍찍 찍.
와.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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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꺼서도 안 되지.
저 라인 타고 가요. 안 되는 게 아니고.
아, 조스는 나도 모르게, 어?
어.
아, 브레이크 나도 모르게 꽉 잡아봤어.
어.
시, 브레이크 조절 실패. 시선이 빨리 돌아가야 돼.
어.
여기서는 와가
근데 여기가, 이리 와가,
그리 가면 안 되고 저리 가야 돼.
이걸 탈 건지.
이리 가려고 하면 여기서 이리 와야 되고, 어? 여기서 와가 이리 해가고 이리 내려가야 되고,
근데 잡아요. 요걸 타갖고,
이게 이리 이리 이리
이게 내리막이 쭉 속도가, 속도가 계속 붙는다고. 그러니까 내 생각에 저기서 한번 브레이킹을 해야 돼요. 여기서 크게 브레이킹을 한번 하고 속도를 훅 줄이고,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형태라 여기로 내려가는 사람이 있고 여기로 내려가는 사람이 있거든.
브레이킹 하고 와야 돼. 어. 요 와갔어. 요만 어떻게 잘 들어오면 쉽게 가는 데고,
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일로 타고 가는 라인이었어요.
어,
근데 이 돌이 없었어. 그러니까 어, 파였어.
파했잖아. 그렇게 주로 영상 보면 이리 많이 타. 이 돌을 안 타더라고.
이 돌은 못 타지. 이 돌은 타면 타지. 이렇게 웨이트 백하면. 아니면 일로 타면 내려가든지.
그쪽보다는 이쪽이 나을 것 같은데.
그래서 봐봐요. 여기 밑에 돌이 하나 있지.
그렇게.
그러니까 웨이트 백을 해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되긴 돼.
근데 안전하게 내려가면 이게 제일 안전하겠는데.
응?
이게 제일 좋은 건 이거고.
그렇죠. 제일 좋은 거는 여기로만 들어가면, 여기로만 들어가면, 제일 좋은 거는 열로만 들어가면, 열로만 들어가면,
계속 내려가노. 돌 저 밑에 또 도래가.
열로만 넣으면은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. 어. 자, 일단 내가 어느 라인을 택하고,
이 라인을 타려고 하면 니 가쪽으로 바짝 붙어서 와야 되고, 이쪽으로 좌측으로 쫙 붙어서 와야 되고.
그러면 이 라인 한 번, 이 라인 한 번, 이 라인 한 번.
이 라인은 두 라인만 타도 돼. 이 라인 타도 뭐 가, 이쪽으로 붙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붙어야 되고, 가쪽으로 붙어야 되고, 좌측으로.
근데 여기서 일로 못 꺾거든요.
이쪽 바짝 붙어야 와야 돼.
봐봐요.
좌측으로 바짝 붙어.
일로 못 꺾는다고.
그게 제일 안전한 주구지. 오씨. 어?
라인 잘못하잖아.
팔을 한쪽에 잘못 얹었어.
아, 올라가. 아, 올라가. 하려고.
발을, 페달을 잘못, 아이씨, 아이고, 허리야. 페달을 잘못 던졌어. 가장 중요한 게 발이야, 발, 발.
어.
발에 딱 중심 잡히니까. 어.
발 올리기가 제대로 안 되니까.
아까도 내 발 이상하게 얹어가.
뭐야?
니 먼저 안 가고.
먼저 가야지. Nice, nice. Go.
어이구, 발 또 잡아놨다. 오우씨.
에이스 침대. 에이스 침대. 우리 더 익스트림 에이스 침대. 어.
아씨.